프리드리히 니체. 이미 손에 넣어 익숙해졌기에 싫증이 난다. 그거나 그것은 자기 자신에게 싫증나 있는 것이다. 손에 넣은 것이 자기 안에서 변하지 않기에 질린다. 즉, 대상에 대한 자신의 마음이 변하지 않기 때문에 흥미를 잃는다. 결국 계속해서 성장하지 않는 사람일수록 쉽게 싫증을 느낀다. 오히려 인간으로서 끊임없이 성장하는 사람은 계속적으로 변화하기에 똑같은 사물을 가지고 있어도 조금도 싫증을 느끼지 않는다. 최근에 무언가에 싫증을 느낀 적이 있나요? 그 싫증이 당신의 변화가 멈췄다는 신호는 아닐까요? 니체의 말처럼 우리가 싫증을 느끼는 이유는 대상이 아니라 우리 자신이 성장하지 않고 있기 때문입니다. 성장하지 않는 사람일수록 쉽게 싫증을 느낀다. 당신도 변화를 선택하세요. 작은 성장이라도 계속한다면 주변의 모든 것이 새롭게 보일 것입니다. 변화하는 자에게는 싫증이 없다.